안녕하세요. 새로운 닌텐도와 함께 돌아온 임양입니다. 칩도 샀습니다. 예전에 만든 섬은 이미 거의 다 꾸민 상태기도 하고 new 섬을 만들고 싶어서 새로운 스위치를 장만했습니다. 동물의 숲 에디션으로 구매했는데 색이 너무 귀엽네요. 뒷면도 동숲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마음에 듭니다. 버튼이 잘 눌리는지 확인 한번 해줬고 충전독도 구경했습니다. 요 너구리 놈들은 이렇게 보니까 귀여운데 대출금 갚을 생각하니까 괜히 한 대 때려주고 싶네요. 그럼 새로운 섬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충전시키고 바로 시작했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니까 왠지 설레는데 콩밤돌이를 보니까 처음 모동숲 시작했을 때가 생각납니다. 괜찮은 지형 찾겠다고 거의 네 시간을 넘게 리셋만 했는데 이번 섬은 적당히 타협하고 살 겁니다. 아니 근데 이 너구리 놈들은 만나자마자 개인정보를 털어가네요. 마침 얼마 전에 실제로 제 개인정보가 유출된 것 같다고 연락 왔었는데 그거에 비하면 이건 개인정보도 아닙니다. 에헤이, 사진은 부끄러운데 머리랑 얼굴 좀 가다듬고 사진까지 한 장 찍었습니다. 북반구와 남반구 중에 고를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추천해주는 북반구로 골랐습니다. 이제 대망의 지도 고르기 시간입니다. 오른쪽 밑에 지도가 나름 괜찮아 보였는데 자세히 보니까 잔돌이 있길래 거슬려서 거부했습니다. 이제 마음에 드는 지도가 나올 때까지 손가락과 시간을 희생해야 됩니다. 제가 지도 노가다를 하는 동안 모동숲 지형 고를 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지형 옵션이 랜덤으로 뜨기 때문에 원하는 지형을 생각하면서 나올 때까지 리셋하면 됩니다. 완벽한 지형을 찾다가는 게임을 시작도 못할 수 있으니 포기할 건 포기하고 적당히 괜찮은 곳으로 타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마을회관과 비행장의 거리는 멀수록 꾸밀 때 제약이 적습니다. 취향에 따라 마을회관의 위치와 거리를 고르시면 됩니다. 부두는 두 가지의 길이가 있고 오른쪽이나 왼쪽 아래에 생성됩니다. 짧은 것보단 긴 게 꾸밀 때 좋지만 별로 중요한 요소는 아닙니다. 강 모양은 총 세 가지로 이것도 취향에 맡겨 고르면 됩니다. N자강은 오른쪽 왼쪽 해변을 달릴 때 거슬리는 게 없어서 좋고 기역자강과 역기역자강은 아래쪽 해변을 넓게 쓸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비밀 해변은 다섯 가지 위치에 랜덤 생성되는데 보통 양쪽 끝을 선호하는 분이 많습니다. 사실 다 거기서 거기에요. 비행장 위치는 네 곳 중에 랜덤인데 비행장 위치에 따라 항공뷰가 달라집니다. 비행장이 일 번 위치에 있을 땐 항공뷰가 여기에서부터 보이고 이 번은 여기, 삼 번은 여기, 사 번은 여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곳 크기는 총 네 가지로 제일 큰 곳 위에는 집도 지을 수 있습니다. 곳은 클수록 좋긴 합니다.
해안선도 쭉 뻗은 게 있고 울퉁불퉁한 게 있는데 당연히 쭉 뻗은 게 편하고 넓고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싫어하는 게 바로 잔돌입니다. 섬에 딱 달라붙은 돌은 통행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없는 게 좋지만 자연풍에는 있어도 예쁘긴 합니다. 지형 이외에도 비행장 색상이나 과일도 원하는 게 있다면 계속 리셋하면 됩니다. 저는 여섯 번의 리셋 끝에 괜찮아 보이는 섬 하나를 골랐습니다. 잔돌 없이 해안선도 쭉 뻗었고 비행장과 마을회관의 거리도 멀고 이 정도면 만족입니다. 귀찮은 거 아닙니다. 저는 비행장 색상이나 과일은 아무거나 상관없어서 빨리 시작이나 하고 싶네요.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답게 영상은 스킵했습니다. 일단 과일은 오렌지로 정해졌고 비행장은 연두색으로 상큼하고 좋네요. 파란색이 더 좋지만 그냥 살겠습니다. 초기 주민도 나름 귀여운 친구들만 왔고 이빨이 저랑 닮은 친구도 있습니다. 피곤해서 그만 쉬고 싶지만 일단 너굴 선생님의 훈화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쓸데없는 말은 넘겨주고 본론부터 들어봤습니다. 잘 곳부터 알아서 찾으라고 하네요. 훌륭한 집도 지을 수 있었으면 미리 지어놓지 얘는 노력이 부족합니다. 심지어 패키지 플랜이라면서 텐트도 셀프로 칠하는데 사기당한 게 확실합니다. 잠은 자야 되니까 좋은 자리를 찾아 한 바퀴 돌아봤는데 초반에는 마을회관이 가까운 게 최고입니다. 나무가 거슬리긴 하지만 나중에 베어버리면 되니까 마을회관 바로 옆에 자리 잡았습니다. 홀가분하게 돌아왔더니 심심하면 다른 애들까지 신경 좀 쓰라고 눈치를 줍니다. 아니 너구리는 대표라면서 하는 게 없네요. 이게 바로 상팔자가 아닐까 궁시렁대면서 이빨 뾰족한 친구를 도우러 왔습니다. 필 가는 대로 찾겠다는 대책 없는 친구에게 제가 좋은 곳을 찾아줘야겠습니다. 주민들은 바닷가가 잘 어울립니다. 뷰도 좋고 제가 이동할 때 거슬리지 않기 때문이죠. 어차피 제가 짱이라서 한마디도 못합니다. 첫 만남부터 섭섭해하는 이 친구도 바닷가로 가야겠습니다. 드디어 남의 텐트까지 다 쳐줬습니다. 첫날부터 심부름이나 하고 있는데 제 앞날이 훤히 보이네요. 첫날이라 피곤한데 굳이 캠프파이어를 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필요한 것도 직접 구해야 됩니다. 어차피 다 시킬 거면서 고민하는 척하는 거 다 합니다. 말이 좋아 분담이지 저만 일할 게 분명합니다. 이것 보세요. 힘든 건 다 제가 해야 됩니다. 이 새끼들 바쁜 척하는 거 보세요. 저는 나무까지나 주워오라네요. 아니 모을 거면 미리 잔뜩 모으지 꼭 일을 두 번 하게 만듭니다. 저는 현장직으로 발령하고 지는 연구하려고 하네요. 나도 연구하고 싶은데 괜히 오렌지 나무에 화풀이 해봤는데 오렌지 물음표? 비행기에서 봐도 오렌지던데.
조용히 하고 나뭇가지나 주웠습니다. 고인물인 저는 찾으러 다니기 귀찮아서 나무를 흔들어줬는데 더럽게 안 나옵니다. 그냥 줍는 게 더 빨랐겠네요. 나뭇가지를 상납하고 칭찬을 얻었습니다. 일을 잘하면 일이 두 배로 늘어난다는 점을 꼭 기억해두세요. 하나도 안 궁금한 연구 결과를 알려주는데 당연한 소리를 합니다. 그럼 저게 사과겠냐? 아니, 연구하는 김에 몇 개 따오지. 얘는 일머리가 없습니다. 사람 수만큼 여섯 개? 여기 사람은 저밖에 없는 것 같지만 제가 참고 오렌지를 따와야겠죠.
였다.
드디어 캠프파이어가 시작되나 봅니다. 너굴 선생님의 훈화 말씀은 건너뛰고 드디어 섬 이름을 정할 시간이 왔습니다. 저는 이번 섬을 시골풍이나 정글처럼 꾸미고 싶어서 엘도라도로 정했습니다. 다들 작명 센스는 제로네요. 누가 봐도 제게 제일 낫지 않나요? 아이, 처음부터 만장일치라니 부끄럽지만 제가 잘난 걸 어쩌겠습니까? 당연히 엘도라도로 정하고 주민대표까지 강제로 맡아줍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감투 쓰는 일 좋아하기 때문에 거절하지 않습니다. 잘 부탁한다는 가식적인 인사와 함께 주스 한 잔 때렸습니다. 이게 끝? 얘는 좀 취한 것 같은데 피곤하면 쉬라길래 거절하지 않고 쉬어줬습니다. 짐을 풀고 바로 딥 슬립 했습니다. 잘 자고 있었는데 불청객이 찾아왔습니다. 너구리가 오라면 가야죠. 사람이 하루 종일 잘 수도 있지 관심이 좀 지나칩니다. 너구리는 스마트폰 개발도 하고 부동산도 하고 이게 진정한 갓생인가 봅니다. 저를 스마트폰도 쓸 줄 모르는 바보로 아는데 제가 초딩 때부터 스마트폰 썼다는 사실을 너구리는 모르나 봅니다. 드디어 본론을 말하는데 사만 구천팔백 벨? 나름 합리적인 것 같지만 돈이 없습니다. 저는 현금으로 내고 싶은데 굳이 마일로 변환해주네요.
빚이 생겼다.
빛과 함께 드디어 모동숲 일 일차가 끝났습니다. 닌텐도의 쓸데없는 선물을 받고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